안녕하세요. 저는 사역 1반 공호련 집사입니다. 훈련을 시작한 것이 불과 얼마 전 같은데 벌써 수료할 때가 되었습니다. 마무리하면서 지난 훈련 기간을 돌아보니 참으로 감사할 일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주일 예배와 일상이 이어지지 않는 것으로 인해 훈련을 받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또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고 있었지만 일상 속에서는 바쁘게 하루를 하루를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벅찬 나머지 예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는 내 모습이 답답했습니다. 그런 주일과 평일의 괴리감을 깨뜨리고 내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바로 세우고 싶은 마음으로 작년에 제자훈련을 신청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온라인으로 모임을 한다는 점 또한 뭔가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결심하는 데 한몫을 했습니다. 처음에 제자훈련을 신청하면서 주일 저녁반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제 직업상 당직 근무가 많기 때문입니다. 저는 외과 의사입니다. 외과라는 분야 특성상 응급 환자가 오면 낮이든 밤이든 수술을 해야 하는 일이 많아 시간을 고정적으로 비워두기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같은 병원에 외과 의사가 많지 않다 보니 책임을 지고 맡아야 하는 당직 횟수가 많습니다. 그나마 주일은 3주에 한 번 당직 차례가 오니 모임 시간과 겹칠 확률이 적지만 목요일 저녁은 제가 고정으로 당직을 서는 날이라 제대로 참여하기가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주일 저녁반을 신청하신 남자 집사님들의 수가 적어 목요일 저녁반 하나만 열릴 수 있었습니다. 담당 목사님 연락을 받았을 때 저는 사정을 말씀드리고 결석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여쭈었습니다. 내심 어쩔 수 없이 빠지는 거, 그것도 아픈 환자가 있어서 빠지는 건데 배려받고 눈 감아 주시지 않을까 기대했으나 목사님은 3번 결석하면 수료를 못한다는 원칙만 말씀하셨습니다. 대신 훈련받을 수 있는 환경, 여건을 위해 기도하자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훈련을 하면서 참 희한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분명 당직은 바뀐 게 없고 환자는 여전히 많으며 응급수술을 할 일도 많고 심지어 전보다 수술을 더 많이 해야 했는데 이상하게 목요일 저녁 시간만은 수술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간혹 퇴근이 늦어질 때도 모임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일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첫 학기가 결석 한 번 없이 끝나갈 때 원래 목요일은 그렇게 바쁘지 않았나 생각이 들 때쯤 방학을 하였고, 방학하자 어김없이 목요일 저녁에 응급수술이 생기더군요. 제자반 2학기도 목요일만 피해서 환자가 오는 일이 반복되어 결석 한 번 없이 제자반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니 올해 사역반 신청할 때는 당직에 대한 걱정이 덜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사역반부터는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으로 진행하신다는 겁니다. 온라인으로 할 때는 일이 조금 늦어져도 바로 접속하면 되었는데 오프라인으로 하려면 모임 장소까지 가야 하니 지각하거나 결석하게 될까 걱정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정말 철저히 목요일만은 바쁘지 않고 칼퇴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또한 코로나가 창궐하여 기승을 부릴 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코로나에 걸릴 때조차도 저는 한 번도 걸리지 않아 사역반도 개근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지간히도 제가 요령 피우지 않고 이 훈련을 철저히 받기를 원하셨나 봅니다. 만일 처음부터 담당 목사님께서 피치 못할 지각이나 결석에 대한 배려를 약속하셨다면 저는 제가 안일한 마음으로 훈련을 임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받은 사역 훈련은 저에게 참으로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말씀을 읽고 D형 큐티를 하는 훈련을 통해 주일 설교 시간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말씀만 수동적으로 받던 제가 능동적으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는 즐거움을 알게 되었습니다. 많이 읽고 들어왔던 말씀도 새롭고 낯설게 다가올 수 있음을 경험했습니다. 로마서 8장을 공부하며 복음을 구원의 확신을 다시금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마음을 터놓고 삶을 나누고 함께 웃고 울며 기도할 수 있는 귀한 동역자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함께 훈련받으며 수고하신 집사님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저희를 깊이 있는 신학으로 지도해 주신 목사님 감사합니다. 훈련에 집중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시고 중보해 주신 가족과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역 훈련은 수려하지만 환경은 변한 것이 없습니다. 여전히 매일의 일상은 너무나 바쁘고 일은 많으며 몸은 피곤할 것입니다. 나의 급한 성격을 건드리는 일들은 반복될 것이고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저를 괴롭힐 것입니다. 시대적 흐름을 거슬러 세상 사람들에게 궁금증을 일으키는 삶을 사는 것보다 세상에 동조하며 살아간 것이 더 편하다는 유혹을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매 순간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하루하루 예수님을 더 닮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다듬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